오늘은 셋째 날입니다. 셋째 날 아침 또 기록을 하고 있어요.
기다리래.
어? 오늘도 기다린다.
이렇게 빨리 와서
많이 없다 사람.
많진 않아.
아니 아침 일곱 시 반에 나왔는데도 사람이 없어. 얘기해야 돼, 그 아줌마.
아, 얘기해.
치즈. 반찬이 다양하게 많네요.
그래, 그래도 시도 안 해봐서. 겁나.
치즈, 샐러드, 소시지, 알바, 계란 프라이.
이거랑 국 대신에
아, 오늘은 조금 얇은 모닝글로리 빵이 맛있어. 생각보다 맛있어. 어, 돌고랑 거 다 해주시네. 이거 먹을만 아이스 커피가 보이네요. 얼음 보이고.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얼굴들이 부었습니다.
뭘 먹을까, 여기?
여원이 이제 보여? 키가 커서 보여?
야, 햄이야. 어.
아, 이거 쌀국수 먹고 있는데 보이십니까? 이게 맛이 먹을만 합니다. 여기 튀김, 튀김 같은 것도 있어요.
알생은 좀 시큼한데 덜 익은 건가? 아니, 빨.
엄마 왜 이거 안 먹어?
먹고 있어. 엄마는 커피도 뜨고 수박 주스도 뜨고 난리 났네.
물을 좋아하네.
근데 오- 오늘 욕망을 좀 없앤다 생각하고 많이 먹어.
다 포장해가고 싶다. 점심 때도 먹게.
응.
가방 하나 가져오지.
저 집에서도 맨날 이렇게 먹고 싶다.
그렇지, 나도.
엄마 그러면 이런 걸 사야죠.
어?
이런 걸 사야죠.
차려줘?
그러면 밥도 안 해도 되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
그러니까. 맨날 누가 이렇게 조식 차려줘서 먹고 싶어. 호텔에서 살면 돼.
근데 그러면 엄마, 엄마의 김치볶음밥을 못 먹어. 어, 저 이것도. 저,
호텔에서 살면 돼.
응?
호텔에서 살아.
호텔에서 살아야겠다.
나도.
하루 삼십만 원씩 내고.
동남아.
근데 엄마 김치찌개 못 먹어서 어떡해.
아, 동남아.
김치찌개 안 먹어도 돼, 엄마는.
엄마 김치볶음밥 이제 맛있어서.
이게 뭐, 뭐 이렇게 뭐 이렇게만 말해.
즐거운 숨포 여연티비 다낭편입니다.
한번 연습해보자. 이런 걸.
콩이는 그냥 이렇게 가자.
어, 여기 믿기지 않겠지만 여기 호텔이에요.
믿기지 않겠지만 <laughs> 누가 안 믿는데?
오빠, 아빠 뒤에.
뒤에 사람 와요.
맨날 모텔만 오다가.
사람.
사람 옵니다. 어, 날씨 좋네.
우리 오늘 그러니까 수영하자.
<laughs> 그러니까 수영하자.
수영하기엔 조금
아, 여기 되게 이국적이에요. 이국이라서 이국적이지만 여기 전혀 한국 같지 않아요. 여기 베트남 맞아요.
너무, 너무 시원한데?
여기 베트남 겨울 날씨라고 그러는데 엄청 시원하고 좋아요.
에이. 점수. 영어로 되는 점수. 근데 A, B, C, D 순으로 갈수록 더 안 좋은 거야.
저기
뭐 무료 프로그램도 있긴 하네.
오늘 우리 따뜻한 데서 놀자.
뭐 만들기 있더라. 종이공예.
수영장입니다. 여기. 저기 이렇게 지키는 아저씨 있고.
여기야? 여기가 패밀리 룰이야? 패밀리 풀이야?
어, 어. 여기만 뜨뜻한 물 나와. 아, 똥 마렵다. 빨리 가서 똥 마려.
아, 앞에 해변이 있어요. 이게 해변이 있어서 비싸구나. 아, 예쁘다.
비싸구나.
아, 해변이 있어서 비싸구나. 저거 봐봐.
잔디가 되게 다르다.
저거 찍으러 오는 거야.
인조잔디 아니야? 인조잔디 같은데?
저렇게 돼 있어요. 투명하게 보이는 수영장.
와.
저거 찍으러 오는 거야. 여기 왜 사람 몰려있는지 알겠지?
아! 야, 저기 무한리 잠수에서
아, 여기도 풀 빌라 스타일 있네. 여기도 풀 빌라가 있긴 있습니다. 풀 풀빌라.
모래 한번 봐야 돼.
해먹도 있고.
풀 빌라 엄청 비쌀 거야.
잔디가 인조잔디인가? 천연잔디인가?
이건 뭔 놀인 것 같은데요? 던지네.
잔디가 이렇게 신기한. 아, 재밌는 게 많아.
해먹도 있고 좋네. 그네도 있다 저기.
어디?
맞아. 어?
어, 얼마
저거 탈래.
뛴다 저것도. 어, 해변 아름답다. 근데 감흥이 떨어, 좀 떨어지지 않아 해변은?
어, 일산 해수욕장 갔다.
바닷가에 살아서? 별 차이는 없네 해변이. 이거 잔디를 막 인조적으로 깔았다는 게 뭐 뺏겼어? <laughs> 해먹 타러 가는 거야? 아, 모래.
뭐 어때? 아, 더워.
땀마.
난리 치고 있는 게 보인다.
뭘 치고 있어?
해먹에서 난리 치고 있는 게 보인다.
엄청 파닥거리고 있어. 그것들이. 저기 봐봐. 저 경계로 해가지고 저쪽은 관리가 되는 데고 여긴 관리 안 되는 데고. 엄청 깨, 여기 더럽고 여긴 깨끗해.
아, 저기 관리 안 되는 거. 얘들아, 야, 떨어지겠다.
야, 뒤집어. 뭐하는 애.
열이 어떻게 되는데?
여원이 거의 뭐 승표한테 걸쳐 있어.
나 팬티요야.
난리 났다.
<laughs> 얘들아, 앉아봐. 사진 찍어줄게.
그런 거 창피한 것도 알고 있네.
승표야, 봐봐. 사진 찍어줄게. 일단 앉아봐. 예쁘게 누워봐.
아니.
어, 그렇게 누워봐. 여원아, 오빠 옆에 딱 누워봐. 아니, 승표야, 그렇게 하지 말고 사진 찍어줄게.
아, 가만히 있지 못하네.
자, 무게 때문에 <laughs> 이쪽으로 쏠렸어.
어, 근데 나 왜, 근데 왜 일로 되지?
네가 무거우니까 저로 쏠.
에이, 그럴 수도 있지.
자, 찍어줄게. 오빠 비켜. 얼굴. 얼굴 왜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나오니까 어떠세요? 말씀 잘하시잖아요. 말씀 좀 해보세요. <laughs>
좋습니다.
김가이드님 덕분에 아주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은데 하늘이 시커먼 거 보이세요?
아니,
네.
<laughs> 비 올 것 같네요.
<laughs> 내 마음입니다.
아이, 저것도 봐.
아니요, 내가
야, 내려와라. 안 되겠다.
아, 오빠, 나 아파.
아, 아,
아이고. 야,
아, 오빠, 나 머리카락.
머리 짜부시키면 어떡해.
아니 내가 아 가방을 맡겨야겠다.
이제 그만해. 신발 신어.
가자 이제.
아니,
수영을 하지, 하지. 그럼 이거만 타 오늘. 둘이 놀다 와.
가자야.
아빠 엄마 저 안에 있을 테니까는.
수영하러 가자.
알았지?
아니, 엄마, 나 이거만 조금만 타.
선택을 해. 이거 할 거야, 수영할 거야.
응? 아니 우리 이거 조금만.
알겠어. 그럼 조금만 더 타.
엄마, 나
아니 연아, 너무 많.
너무 신발이 잡아.
아, 어, 잠깐만 잠깐만.
다리 올리고.
아, 신발 벗어?
연이 벗지 마. 연이 안 벗기 싫어.
신발을 왜 벗어?
아, 벗겨져.
아.
잠깐, 잠깐.
아이고.
우당탕탕.
우당탕탕 장난 아니다.
벗었어? 가자.
어어어어.
일단 들어가서 이따 수영하다 나와서 타도 되니까는.
야, 별로다. 야. 가자.
별로다. 땅에 쓸린다.
아이, 어 쟤는 잘 타는데 나는
가자. 발이 떠야 돼. 가자, 이거.
어, 야, 에이, 가자 그냥.
Solid.
가자, 야.
아, 싫어.
얘가 이거 왜 이렇게.
가자.
재밌잖아.
비 올라 그런다.
오늘 비 오십 퍼센트. 오후에 비
비 올 것 같아.
영원히? 어, 엄마 고마워. 감사합니다.
할까봐 엄마 걱정이야.
갑니다.
갑니다. 자, 이거 스틱에 매달리세요. 어, 엄마 영원이 나 아빠 이거 봐봐. 영원이가 나 났어, 봐봐.
와. 아빠 너무 잘한다.
우와, 잘한다. 아야, 가까이 갈게.
알았어, 알았어. 와봐. 어떻게 하고 있어?
엄마 영원이 수영할 수 있어.
잘하네. 엄마보다 잘한다, 야.
오빠, 나봐.
날씨 딱 좋네.
나보라고? 어, 아빠 영원이가 직접 자기가 스스로 나보래. 어, 영원이 수영할 수 잘하네.
잘하네. 옳지.
<laughs>
야, 엄마보다 낫다, 연호가.
아이고, 엄마는 여기 와서 책 보러 왔어요. 분위기 좋아가지고.
나나 오빠.
빨리 모터로 가자, 모터.
어디로?
이거 내 배거든? 아, 내 배를 좀 타야겠다. 아, 배가, 오늘따라 배가 좀 말을 안 듣네.
따라와, 엄마.
배 모터가 뭐 고장났어.
사장님 가주세요.
네, 아, 오늘 배 모터가 출발하겠다.
어, 야, 사장님 물이 너무 튀어요.
승표야, 그거 튀기지 마. 승표야, 튀기지 마. 튀기지 마.
물이 너무 튀어요, 사장님.
아, 그래요?
사람들 있는데 튀기지 마.
고장나가지고. 아, 모터가 좀 고장나가지고.
어제부터 엄청 튀기더라.
내, 내가 이제 움직일 수 있어. 엄마, 멈춰.
<laughs>
<laughs>
인피니티 풀 한번 찍어줘.
엄마, 나 이제 수영할 수 있다.
잘하네요. 진짜 안 해봐서 그렇지 않아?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야.
아, 나는 달리기 수영하자. 아, 내가 더 잘해.
으아!
웃기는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엄마 더 빨리 냈죠?
멈춰봐. 멈춰봐. 뒤로 돌아봐. 뒤로 돌아봐.
아니야, 그래도 스틱이 뭔가 재밌잖아.
됐다.
스틱 그래도 나 들고 있을래.
잠깐만. 어, 어, 됐다, 됐다.
잡았냐?
스틱으로 오빠를 때리다니.
아우, 안 어울려 너네 세 명이랑 여기 호텔이.
나도 여어리 택시 타야지.
우리가 안 어울려, 여기 호텔이랑?
내 택시 이거 잡아요.
어,
알았어.
그러면 우리는 어디랑 어울리는데?
글쎄.
아, 여원이 일산해수욕장?
아이, 척가 척가파크.
진해수욕장. <laughs>
척터파크. <laughs> 계곡이 어울려.
맞아. 계곡이 어울려.
<laughs> 계곡이 어울리지. 여기는 여자 수 있는 데는 안 어울려.
아니야.
막 돌멩이 있고 막 물 흘러야 되는데.
<laughs> 아, 맞아.
어제 거기 있잖아. 선 바닥에 밑에 막 계곡 있었잖아. 거기 어울려.
연아, 물말 탈래?
아,
물말?
<laughs>
아, 밸리?
물에서 말 타는 거.
어. 아, 밸리래.
밸리가 어울려?
계곡.
왜 너 말 좋아하잖아, 말 타는 거. 아, 물에서 말 타겠다.
가지고
왜? 무서워?
저기요 사모님, 여기 뭐 괜찮으세요? 아까 안 어울린다는 얘기 기분 좀 나쁘셨죠?
이야! 예,
아니요?
아, 괜찮으세요?
재밌다.
네, 저도 안 어울린다고 생각해요.
예! <laughs>
어,
너무
어, 신혼여행을 이런 데로 왔어야 되는데. 근데
어.
무서워?
여기 옆에는 풀빌라 같아.
무서우니까 하는 거.
엄마한테 가자.
여기
그래.
아, 저기, 아, 맞네.
내가 왜
안에 풀이 또 있더라고.
풀빌라네. 아, 맞네.
막 노는 소리 나더라 저 안에서.
아, 안에 저 개인 그 풀이 있고.
어,
더 비싸겠네.
풀빌라는 비싸지. 여기는
하루에 한 오십만 원, 오십만 원 할걸?
하루에 한 에, 오십만 원이야 백만 원.
아니야, 한 오십만 원이면 해.
안 넘어져, 안 넘어져.
백만 원 돈 할걸?
아니야.
내가 그때 그 알아보니까 딴 데 그 풀빌라 그거 하루에 한 사십오만 원, 오십만 원 하던.
그거는 이거 물 뜨뜻한 거 아닌데.
아, 그렇긴 하지. 저기도 따뜻하지 않을걸?
엄마! 영원히 간다!
뜨거운 물 틀을 수 있을걸?
아, 그런가?
내가 이겼다.
자.
어, 빠른데.
엄마가 위해줬어.
오빠가 밀어줬어?
응.
아, 오빠 없었으면 어쩔 뻔.
화질 되게 좋아 이거.
간다!
아, 선비야, 맞다. 물안경 가져왔는데.
아, 물안경!
어, 갖다 줄까? 엄마가 가, 갖다 줄게.
아, 아.
여운이 잘 봐요. 선비야, 여운이 잘 봐.
<laughs>
엄마, 오빠 물안경 갖다 줘.
아, 나 이제 스틱 안 해, 안 해야겠다.
아야.
또 물 튀긴다.
어?
물 하지 마, 물. 아, 여원이 얼굴에 물 튀겼어.
<laughs> 아, 연아 미안해.
밑으로 해서 튀겨. 밑으로 해서 안 튀기게. 혼자 뭐 하세요?
음. 오. 아. 아. 아.
<laughs> 말을 안 하고 아, 하는 거야?
<laughs> 아, 좋다.
<laughs> 좋아요?
네.
다음에 또 와요?
네. 내일 가네.
아니야, 모레가.
모래? 모래가?
엄마 뭐 가지러 간 거야?
수경.
물안경.
저기 간 거야, 집에?
어? 아닐걸?
숙소?
수경을 그냥 챙겨왔어, 엄마가. 아, 스, 내 택시!
나 괴롭히지 마.
엄마, 엄마, 엄마 보여? 어디에? 자, 밑에 잠수해봐.
안녕하세요.
어때?
모자.
무서우세요?
엄마, 내가 다시 보여줘봐.
누구 모자 하세요?
어때? 제일 신기하지?
한번 보자요.
보글보글 같지?
단수하고 있어요. 보세요.
보글보글이야.
안 쓴대요?
어떡해요? 쏜다는데 오빠 보시라 했어요.
뭐야?
엄마!
근데 엄마가 단순하고 못해. 미안해.
엄마!
아이.
여원이 발 안 닿지? 여원이 많이 용감해졌다. 이제 혼자 있어.
물안경.
엄마, 나 눈 뜨고 있는 거 보였지?
응.
잠깐 나와봐, 엄마. 일로 와봐.
응?
일로 와봐.
응, 잠깐만.
그 눈 내가 해줄게.
응, 해줘.
응.
저 얕은 데 가서 하자.
얕은데?
얕은 데 가서 하자.
<laughs> 그래, 가자.
저 얕은 데 바로 앞에 있네.
아, 저기 가자.
얕은 데 가서 하자.
<laughs> 끌고 가라 이거지.
<laughs>
아빠. 나 봐봐. 아사.
아, 좋아. 아, 좋아. 그만, 그만.
물 좀 튀기지 마, 승표야. 아유, 얼굴에 튀긴다.
아우.
나가야 되겠는데?
이뻐졌어?
응.
<laughs>
눈 반짝반짝해.
뭐 하세요?
말하지 마.
뭐 하세요?
놉니다.
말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네.
여한이 왜 말하지 말래? <laughs>
말하지 마.
말 안 해.
왜 말을 하지 마?
뭐 그런 게 있어요. 그냥 우리끼리 얘기하고 노는 거예요.
이상하네.
강아지 이렇게 들어갔어.
<laughs>
시간이 아주 그냥 금쪽같이 흘러가네.
몇 시예요?
지금요? 몇 시인지 모르겠어요.
아, 가봐.
얘 뭔가 한국 같아. 엄마, 우리 따뜻한 존으로 왔어.
한국 같아.
아, 한국 사람이 너무 많이 있어. 엄마, 웃어.
<laughs> 왜?
뭐라고?
나보고 웃으래.
하면 물속에서 자.
물속에서 자, 나가서 자지 말고.
아, 내가
<laughs>
물속에서 자.
깨워줄 테니까.
엄마 나가면 안 돼?
물속에서 자래. 야, 물속에서 꼬르르 하고 자면 어떡해.
응.
이렇게 하고 자?
응. <laughs> 내가 깨워줄게.
음.
야!
<laughs>
야! 야!
벌써 깨워?
어, 잤잖아.
자지도 못해.
자지도 못하게 한다.
응.
<laughs> 점심 어떡하지?
점심 시켜 먹을까?
배달 되나?
김떡순 배달 된다더만 어제.
아, 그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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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서울연에서 배달시키면은 어지간한 데서는 올 것 같아.
어, 그래.
여기서 사 먹으려면 비쌀 것 같아. 여기 얼마인가 볼까? 뭐 버거 같은 거.
음, 버거. 버거, 햄버거 같은 거?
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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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귀 아파요.
야! 야! 야!
이 아저씨 뭐 하고 계시지?
형 뭐해?
또 튀긴다.
수영 잘한다. 수영 잘한다, 진짜.
아니야. 나도.
소비야, 수영 잘한다.
나도.
<laughs> 그래, 영희도 잘한다.
<laughs> 자기도 잘한다.
<laughs> 영희도 잘한다.
여운이는 분홍수모야, 분홍수모.
나 못하지.
오, 잘하는데.
나 못해.
잘해. 잘하네.
아, 나 안 봐.
<laughs> 자기 뭐래.
자기 뭐래.
<laughs> 아, 이렇게 진짜.
안 봐.
어, 왜 그래?
응.
너 봤네?
탄산 묻었어, 탄산.
왜 이러지?
엄, 아빠, 엄마 수영복에 탄산 있어.
여운이 잘, 뭘 잘해. 여운이는 춤을 잘 추겠지.
나 잘해.
아, 오빠다.
엥, 빨리 갑니다. 엥, 엥, 더 빨리? 더 빨리? 아, 아, 달리기 선수. 아. 어, 꽉 잡아야지. 너 놓친다. 엄청 빠르다. 아빠 돌고래보다 빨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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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더 빨리, 오, 오. 더 빨리 가요? 이제 엄마 잡으러 가자. 잡으러 가자, 엄마. 아, 잡으러 가자. 찍어줘. 하나, 찍는다. 차 한 잔 먹는 컨셉이야. 하나, 둘, 셋. 찍었어. 그냥 서서 찍어 그럼. 서서 찍어.
아.
하나, 둘, 셋. 됐어.
아, 저거 했으면 안 해. 나 저거 저 발 닿지 않나? 나 닿는 거 아니야?